가자. 아유, 아름다운 꽃들이 피어있네. 오 샹젤리제, 오 샹젤리제. 이렇게 아름다운 해변의 땅의 주인은 누구일까요? 오 샹젤리제, 오 샹젤리제. 네, 아름다운 휴식 공간입니다. 아름다운 휴식 공간입니다. 너무 멋져요. 잘 만들어졌습니다. 이렇게 예쁜 휴식 공간을. 아이고, 이런 공원에 오보신 적 있으세요? 예, 우리 부산 해변에 오시면 이렇게 아름다운, 예, 쉼터가 있답니다. 아이고, 화강암 디딤돌 그죠? 예쁘죠? 예, 이렇게 예뻐요. 오, 샹젤리제. 너무 멋진 공원입니다. 봄이야. 아이고, 참새들 반갑다. 세상에 아름다운 철쭉. 아유, 공원 아름답습니다. 우리는 행운이에요. 이렇게 아름다운 공원을, 예, 마음껏 거닐 수 있다는 것은.
아이고, 잔디가 이미 푸르게 많이 났습니다. 잔디가 남향이라 햇빛이 잘 들어와서. 오, 삼슬리제, 오, 삼, Hola, señorita. 울타리, 아유, 붉은 울타리. 반고흐 전시관인갑다. 멋지게 만들었네요. 예, 아름다운 조형물들이 있습니다. 아유, 정말 예쁜 철쭉공원도 있고요. 아름다운 철쭉공원입니다. 자, 이쪽으로 가자. 우린 이쪽으로 가자. 아유, 예쁩니다. 아유, 금색 찬연합니다. 홍가시나무. 아이고, 홍가시나무 예쁩니다. 꽃댕강나무. 꽃댕강. 아유. 아이고, 민들레가 홀시되어 날아가야 되는데, 그지요? 예뻐요. 아이고, 철쭉길 예쁩니다. 철쭉길 가면, 아, 철쭉길 예뻐요. 예쁘죠? 철쭉길. 말이 필요 없습니다.
예, 아름답습니다. 말이 필요 없습니다. 철쭉언덕. 오 샴젤리제, 오 샴젤리제. 오른쪽은 해변이 보입니다. 아름다운 해변. 왼쪽은 철쭉계곡입니다. 철쭉계곡. 아, 디딤돌 예쁩니다. 오 샴젤리제. 아름다운 해변. 예, 철쭉계곡 예뻐요. 철쭉계곡. 오, 철쭉계곡 반고흐 전시장 산철쭉. 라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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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라라라. 아이고, 아름다운, 예, 공원을 거닐었습니다. 예, 해송들. 디리리리 디리리리. 봄이야, 이쪽으로. 라라라라 라라라라. 발자국, 우리 까미 발자국, 봄이 발자국, 까미 발자국. 우, 아름다운 노을이 지고 있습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 Waterport 바빌론.
찌리리. 아, 앉아서 커피 한 잔 먹고 갈까요? 네, 의자는 이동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아이고, 의자가 삐딱삐딱하게 넘어가려고 하네요. 잠시 앉아보았습니다. 의자에 앉아보았습니다. 홍가시나무 아름답습니다. 찌리리리리 찌리리리리. 아이고, 멋진 빌라가 들어서는가 아니면 고층에 들어서는가, 좋은 경치를 차지하고 있네요. 워터프론트 파크. 꽃잔디. 유채, 유채. 모두가 행복한 밤 되세요. 보나노떼입니다. 오 쌈젤리제, 오 쌈젤리제, 띠리리 띠리리 띠리 띠리리리리. 오 쌈젤리제, 오 쌈젤리제. 까미야 봄이야, 우리 예쁜이들 축복받아 건강하게 오래오래 살고. 아이고 예쁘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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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